먼 후일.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에 내 말이 늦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나무리면 무척 그리다가 늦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나무리면 믿기지 않아서 늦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니꼬 먼 훗날 그때에 늦었노라.
표현상의 특징 일. 삼음보의 규칙적인 율격을 바탕으로 민요풍의 리듬감을 형성한다. 표현상의 특징 이. 같거나 비슷한 시어, 시구를 반복하여 의미를 강조하고 운율을 형성한다. 면, 잊었노라의 문장 구조를 반복. 표현상의 특징 삼. 반어적 표현을 반복하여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임을 잊지 않겠다는 자신의 의지를 표현. 표현상의 특징 사. 점층적인 표현으로 화자의 그리움의 정서를 심화하였다. 잊었노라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표현상의 특징 오. 동일한 시어인 당신, 잊었노라, 먼 훗날을 반복하여 의미 강조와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표현상의 특징 육. 시제 혼용을 통해 임을 잊을 수 없는 마음을 강조한다. 표현상의 특징 칠. 가정적 상황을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표현상의 특징 팔. 각 연의 마지막 행을 같은 시어로 종결하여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이 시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간행된 김소월의 시집 진달래꽃에 수록되었다. 못 잊어와 마찬가지로 잊을 수 없는 사람을 애써 잊으려는 안타까움이 서린 애달픈 심정을 노래한 시이다. 무척 그리다가 그리고 믿기지 않아서 종국에는 잊겠지만 그것은 오늘도 어제도 아니요 먼 훗날 즉 죽은 후에나 잊게 되리라는 역설적인 표현으로 사랑의 의리를 다짐하고 있다. 야속한 임을 그리는 애한이 담긴 시이다. 이 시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임을 향한 애틋한 그리움을 간결한 형식에 담아 표현한 작품으로 반어법을 사용하여 임을 잊지 못하는 간절한 마음을 효과적으로 부각하고 있다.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있는 이유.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는 그동안 줄곧 철저하게 은폐해왔던 화자의 본심을 무심코 드러내는 시구이다. 화자는 계속 당신을 잊었노라고 강조하면서 당신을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리움의 정서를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 시에 말하는 이와 당신의 관계. 말하는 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나. 당신, 나가 사랑하는 사람. 먼 훗날에도 잊을 수 없는 존재. 말하는 이의 처지와 정서. 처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후, 먼 훗날 다시 만날 때를 생각함. 정서, 당신이 다시 찾아주기를 바람. 당신을 그리워하고 잊지 못함, 그리움, 애절함. 시의 표현에 담긴 작가의 태도. 시의 표현, 잊었노라라는 반어적 표현의 반복. 작가의 태도, 떠난 임에 대한 말하는 이의 간절한 그리움의 정서와 작품의 주제를 독자들이 더욱 절실하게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함. 김소월 시의 특징. 민요적 율격, 삼음보, 칠오조의 음수율로 운율을 형성함. 여성적 어조, 경어체의 사용, 소극적이고 희생적인 태도 등을 통해 전통적인 여인상을 떠올리게 한다. 그리움의 정서, 떠나간 임을 그리워하는 정서를 노래함. 이별의 정한, 서름과 이별의 한이라는 민족의 보편적인 정서를 담음. 애상적인 분위기, 이별의 슬픔과 아쉬움의 정서를 통해 애상적 분위기를 형성함. 반어법. 실제와 반대되는 말로 표현하거나 말하는 이의 상황이나 본심을 반대로 표현하는 방법이다. 당신과 재회할 때 잊었노라라고 말하겠다는 것은 잊었다는 사실의 확인이 아니라 결코 잊을 수 없다는 마음을 강조하는 것임. 점층법. 문장의 뜻을 점점 강하게, 크게, 높게 하여 표현하는 방법이다. 당신을 그리워하고 잊을 수 없는 마음을 점점 더 강하게 표현함. 잊었노라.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반복법. 같거나 비슷한 어구를 되풀이하여 표현하는 방법이다. 말하고자 하는 바를 강조하고 운율을 형성하며 구조적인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다. 일 연에서 삼 연까지 면 잊었노라 이를 반복하여 당신에 대한 말하는 이의 마음을 더욱 강조한다. 역설법. 겉으로는 모순되거나 논리에 맞지 않는 표현이나 그 속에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 표현 방법이다. 먼 훗날은 미래인데 잊었노라라고 과거 시제로 말함. 대구법. 비슷하거나 동일한 문장 구조를 짝을 맞추어 표현의 효과를 나타내는 수사법. 문장 구조가 반복되어야 함. 동일한 구조를 가진 문장이 이어서 바로 등장해야 함. 면 잊었노라라는 동일한 문장 구조의 반복.